양배추 okonomiyaki 요리를 할 거예요. 저는 뭘 할까요?
어, 그 일단 가만히 있으시면 될 것 같아요.
허걱. 정말 굴욕적이군요.
왜냐면 저도, 왜냐면 저도 이거를 처음 해보는 거라서 바로 지시할 수 없어서.
네.
손을 씻었기 때문에
일단은 양배추는 채를 썰고 씻으면 좋다고 해서 채를 먼저 썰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 제 생각에 양배추는 생각보다 양이 많이 돼서 일단 얘를 썰을 것 같아요.
어, 오.
한, 한 개 할 건데 괜찮겠죠? 야, 우리 라면도 먹으니까.
네네네. 네네네. 아, 라면 오늘 먹을 거예요?
어, 내일 먹을까?
아, 아니요. 저 상관없어요. 아, 그냥 다 먹어치워버려요.
나도 사실 그래. 왜냐면 어울, 어울릴 것 같아서.
어, 좋다. 오코노미야끼랑 일본 라멘?
잠깐만, 여기다 두고
완전 잘 어울려서 설레. 숨 떨려.
그냥 사실 칼질을 잘하진 못해요. 그래서 최대한 얇게 썰으라는 얘기가 있어서.
아, 그게 얼기설기 이렇게 돼야 돼서 그런가 봐요. 채 썬 양파, 아야, 에, 에, 양배추를 깨끗하게 씻습니다. 중요하지. 이제 팽이버섯도 쓸 거랍니다. 팽이버섯은 둥성둥성 썰어주세요. 오! 식물성 동원 참치. 오리지널, 오리지널 맛은 오늘 처음 먹어봐.
네.
나도 집에 있긴 하지만 먹어보지 않아서.
얘를 다 넣을 수, 다 넣진 못할 것 같아. 양이 좀.
아니요, 저 다 먹을 수 있어요.
진짜?
나 배고프거든요.
너무 느끼해지면 어떡하지?
괜찮아요. 그럼 고추장 찍어 먹죠 뭐.
물,
콘도 들어있네요.
물기를 더 빼는 게 좋긴 한데,
물기 따로 빼기 어려울 것 같은데 그거?
음, 적당히 그냥 한번 다 넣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응. 두 국자 넣으셨죠?
어, 이거는 제가 아직 이게 경험이 없기 때문에 보면서 조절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 두 국자 넣으셨죠?
어, 물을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서 하나, 둘, 셋, 아이고. 일단 얘만 넣고 넣으면서 조절하면 됩니다.
나도 하고 싶어.
어, 한번 저어보세요, 그럼 지금.
이렇게 저어요? 아, 이렇게 둥그렇게?
음, 네.
음.
잘 안 져, 잘 안 저어지는데?
음.
원래 이런가요?
아, 아니요.
아, 아, 그럼 진작에 말씀하시지. 동그랗게 저으라고 했으면서 일부러 이거 음모야.
아닙니다.
나 요알못 프레임 씌우려는 음모야.
<laughs> 프레임 전혀 씌우지 않았는데.
언니 진짜 손 빨갛다. 쿨 톤이 아니야?
뭐?
완전 쿨 톤 손인데? 역시 언니 퍼스널 컬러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랬는데 막 여쿨라 나와.
말도 안 돼.
그래서 앞으로 연보라색 아이템만 사고 라일락색만 사라 그래. 립도 라일락색으로 바르세요.
안 돼요.
이러는 거 아니에요?
어울리지 않아요. 근데 반죽의 양을, 그 느낌을 제가 사실 잘 못하는 요리가 부침개거든요.
맛있는데? 이미 이 상태로도 맛있어.
그래? 그 이게 이 이게 올라갔을 때 팬에 올라갔을 때 잘 안 될까 봐 이거랑 물을 조금만 넣어.
음, 음,
왜냐면 양배추가 많아야 맛있어서 좀 음, 반죽은 좀
음, 그렇죠. 바삭바삭하고. 튀김가루도 있어요.
조금씩 조절하면서. 근데 지금 한 두 국, 두 국자 좀 안 되게 넣었거든요. 밀가루, 아, 부침가루를.
음, 음흠. 그리고 물도,
물은 한 다섯 스푼 정도 넣었어요.
헐, 나도 그렇게 말하려 했는데.
그렇군요.
네.
사실 recipe는 여기저기서 유튜브 선생님들의 여- recipe를 짜집기해서 만들고 있어서 잘.
하지만 보고 있는 사람한테 그러니까 다른 영상 보러 가세요라고 하게 되는 꼴이잖아요.
하지만 제가 이제 짜집기한 <laughs> 영상을 보시고 편하게 <laughs> 만드시면 좋겠네요. 어, 팽이버섯을 안 잘라줬네.
아, 그 끝 꼬다리.
네.
음.
저도 처음 하는 요리여서.
기대돼요.
어,
맛있어 보여요. 일단 얘가 아까 떨어진 거 주워 먹었는데 맛있었어요.
그래요? 아, 얘가 근데 기름에 바르, 기름, <laughs> 바르, 기름에 지졌을 때 어떤
음, 양념이 일단 맛있기 때문에. 갸루? 갸루? 짱 예쁘다.
안 뭉쳐질까 봐가 좀 걱정이긴 한데.
참기름도 있어.
아, 참기름이 있군요.
예쁜 애가 좋아!
일단 한번 조그맣게 붙여보고 시험 삼아서
오, 오, 대박. 드디어. 정말 떨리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확하게 뿌렸습니다.
식용유를 넉넉하게 하고 이제 이 친구들이 팬 위로 올라갈 거예요.
아이고,
팬을 조금 달구거나 그럴 필요는 없을까요?
아, 좀 달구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제가 감을 잘 아직 모르기 때문에
감자는 도대체 어디로 간 걸까? 정말 미스테리해.
작게 한번 해볼게요. 망할 수도 있으니까.
와, 와.
음,
오, 소리가 좋아.
역시 더 해야 되나?
물가, 물기가?
응.
음.
아예 진짜 한국 부침개처럼 얇게 밀가루 많이 해서 부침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음.
이렇게 해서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괜찮을 것 같다.
응.
잘 뭉쳐지네요.
응, 응. 잘 뭉쳐진다.
얘- 얘를 한번 이 정도 두께로 한번 시험 삼아 붙여볼게요.
예!
그리고 불을 조금 줄이고
불을 줄이고, 불은 한 중불 정도로 했고요. 뚜껑을 닫아요.
뚜껑을 닫아.
딱 닫고 얼마나 있을까요?
사실 어, 닫고 그냥 저는 되게 감으로 해가지고 너무 중간에 탔나 안 탔나 한번 열어볼 거거든요.
그렇답니다.
약간 약한 불로 하고 있어요.
약한 불로 합니다.
네.
제가 설거지하는 동안에 붙여버렸어요.
하하.
잘 된다.
음.
지금도 약불인가요?
네, 지금도 약불이에요. 왜냐면 제가 부침개를 잘 못해서 강불로 하면 탈까봐. <laughs> 그리고 이, 어, 맞아요.
음, 노릇노릇한데?
얘 부침가루만 익으면 돼.
근데 여기 약간 가생이가 조금 바삭바삭하게 그렇게 되면 좋겠다.
아, 그래요? 그럼 다음번에. 그러려면은 좀 전분을 많이 넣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아, 와, 다음 건 내가 할래.
아, 그래요.
찍어주세요. 나의 퍼포먼스를.
어, 그래.
퍼포먼스.
다음 거는 그냥 한 판 다 하려고 했는데. 큰 거 하나 해서 바로 먹으려 했는데.
제가 하면 되죠?
어, 진짜?
응.
음,
무시 스르나!
음, 그치만. <laughs> 맛있는 냄새나.
오, 대박.
그 가루는 더 안 넣어도 되겠지?
가루 넣으면 더 뻑뻑해질 것 같아, 왠지.
음,
가루를 넣은 만큼 물도 더 넣고 더 딴 것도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서.
음,
그리고 그 식물성 참치의 그 기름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그걸 좀 부을 걸 그랬나 봐.
아, 그래도 수저로 넣으면서 들어가긴 해서.
맛있겠다. 어? 뒤집기 퍼포먼스?
어, 근데, 죄송한데 제가 그거를 못 해가지고.
이야. 시, 이거보다 노래요. 지금 되게 하얘 보이게 나오거든요. 그죠?
어, 그렇네.
근데 안 그래요. 실제로 노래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근데 여기 이 단계까지 과연 사람들이 봤을까?
<laughs>
한 삼십 초 만에, 아니, 삼 초 만에 이탈했을 것 같아.
어, 이제 다 익어서 얘는 끝났어요.
와우!
그릇
예쁘게. 어, 이, 이상한 소리 나. 미용 하는 소리 나는데? 짠.
기름을 좀만 더 둘러요.
위에다 둘러도 돼요?
가생이에다가 동그랗게 두른 다음에, 아, 아니, 어, 어,
음. 가생이. 에 동그랗게 둘렀는데?
팬을 휘휘 돌려봐요. 살짝. 어, 맞아.
오, 대박. 소리 봐. 갑자기 난리 났어.
모양을 동그랗게 좀 잡아주세요.
동그랗지 않나요?
아니요.
하트 난 사랑하니까.
그러던가, 그럼.
사랑하는 만큼 동그랗게 하려면 얘를 빼야 돼.
왜 빼?
어, 어, 떨어졌어.
위에 올려요, 그냥.
이럴 수가. 어, 어떤 게 동그란 거지?
나 늦은, 이미 늦었으니까. 아니, 아니, 누르지 마.
눌러볼까요? 예. 잉. 좋다. 조금 눌러...
아니야.
아니에요?
어.
괜찮아요? 너무 두, 두꺼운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뚜껑을 닫아야지.
아, 맞다, 맞다. 이제 이러고 잠시 휴식해요.
저도 뒤, <laughs> 뒤집기 자신 없어서.
오! 와, 맛있겠다!
아, 이때 뒤집고 눌러주면 돼요.
거듭 말하지만 실물보다 노릇하게 되어 있어요. 아니, 실물이 화면보다 노릇합니다. 화면 왜 이렇게 허옇게 나오는 거야? 화이트닝 오지네. 어, 어, 눌러주는 거는 뒤집고 눌러주셔야 돼요. 또 대충 익는다 싶을 때까지 계속 쳐다봐 주시면 돼요. 아우, 설거지 해야 되니까 그만 찍어야겠다. 와!
얘부터 할까요? 아, 소스 보여드릴까요?
이거 뭐 okonomiyaki 전용 소스래.
Vegan 소스예요. 네,
이거 언, 언제 샀어요? 직구?
이거, 아니요, 이거 뭐지? 다른 거 살 때 있어가지고, 이거 인터넷으로 샀습니다.
우와, 마트에 이런 걸 팔아? 아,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나 막 이렇게 막 하는 줄 알았어.
일본 okonomiyaki 집처럼.
근데 이 okonomiyaki 갈색 소스는 이렇게 퍼트리더라고요.
오.
사실 마요네즈도 그 짤주를 만들어서 짜면 더 예쁜데
귀찮아. 베지너 소스는 안 필요하세요?
베지너 소스? 괜찮을 것 같아요. 혹시 쓰고 싶으신가요? 왜냐면 네, 그것만 쓸 순 없고 또 소스, 그걸 넣고 따로 제조해야 되기 때문에.
아, 진짜?
음.
아, 뭐 okonomiyaki 소스라고 해서 팔아서 산 건데 진짜 나 한 번도 안 썼는데 환불하고 싶다.
왜냐, 음, 아 진짜? 어? 아니야, 근데 내가 좀 그거를 예전에 먹어봐서 제가 틀렸을 수도 있어요.
음.
입맛에 맞는 걸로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
어, 그거 아니 이걸 찢어서 뿌리게요? 너무 귀찮지 않아?
그치만 김은 제가 손 씻었으니까 손, 맨손으로 할게요.
음, 아니 뭐 이런 김자반도 있는데.
어, 네, 이거는 그래도
원래 okonomiyaki 김이 올라가나?
파래 가루가 들어가는데요. 파래 가루가 마트에서 잘 안 팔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냥 제가 김을 가져왔어요.
대박. 우와, 정말 신기하달까?
하나만 더 할까? 왜냐면 저는 이 김을 좋아해서요.
나도 김 좋아해.
그리고 뭐지? 좀 손이 지저분하지만 요거.
파마산, 오, 파마산까지? 대박.
근데 지금 많이는 안 남아서 먹으면서 조절해서 뿌리는 걸로.
사실 안 뿌려도 될 것 같아.
안 뿌려도 돼요.
왜냐면 이거 살짝 먹었을 때 간이 되게 적절하다고 느꼈거든요.
네, 맞아요.
이 자체로도. 그래서
이것도 이제 할 겁니다.
쟤는 어차피 똑같을 때니 안 찍어야지. 완성이 됐고요. 요 라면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 완전 일식이다. 신주쿠다. 오사카다. 맛있어요. 음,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okonomiyaki 역시 소스빨이라니까.
소스빨이
어떻게 맛을 설명해야 되지? 그냥 맛있는데?
음,
음. 확실히 부침가루를 써서 딱히 막 이질감이 들진 않는 것 같아. 뭐 양배추를 썼다고 해도.
고소합니다.
음.
어, 라면을 먹어.
아, 너무 맛있는데?
아, 섞어놔야겠다.
클리어! 라면도 다 먹었다. 예.